반갑습니다 여러분, 원투팔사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자, 울진을 왔습니다. 울진을 울진을 정말 제가 감성돔 도전을 하러 오늘 부산에서 한 세 시간만 걸려가지고 울진의 나곡까지 왔는데요. 울진의 나곡 왔는데 지금 도착하고 나니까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일단 한 두어 시간 정도 있어야 또 비가 그친다고 그러더라고요. 바람도 그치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기 가까운데 중국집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약간 밥을 좀 한 끼 먹고 가려고 합니다. 같이 출조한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하고 여기서 밥 한 끼 먹고 어, 포인트 앞에서 조금 약간 비가 그치기를 좀 기다리고 있다가, 예, 그러고 진입해 가지고 네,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포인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데크가 이렇게 잘 돼 있고, 자, 이렇게 해수욕장 포지션으로 돼 있습니다. 지금 비가 다행히 딱 그쳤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저쪽 우측에서 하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또 좌측에도 어, 세 팀이 하고 계시네요. 저는 요 바로 앞에서 네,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저기 테트라 위에서도 낚시들을 많이 하시고 계시네요. 요쪽에는 이제 여가 좀 발달이 돼 있고, 네, 그래서 여기 오늘 개불로 낚시를 할 겁니다. 자, 올개불로 쓸 거고요. 어, 오늘 아는 동생과 같이 왔는데, 어, 지금 시간은 대략적으로 한 다섯 시쯤 됐고요. 오늘부터 이제 밤낚시를 내일 아침까지 밤낚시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감시로 오늘 꼭 한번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첫 감시. 아, 좀 빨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가보겠습니다. 고고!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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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 welcome to 울진입니다. 아, 날씨가 우중충하니 감시 나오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빨리 준비해서 캐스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로드는 어, BS컴퍼니 웜홀 T 오백 쌍포 운영하고 있고요. 어, 릴은 어, 크로스캐스트 스포드 한 대와 어, 액티브캐스트 천육십 이렇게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바람.
와, 지금 라인이 합사다 보니까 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지금 라인이 춤을 춥니다. 춤을 춰요, 아주 그냥. 아, 힘들지만 진짜 이 똥바람을 조금 이겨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비는 사실 뭐 이제 조금씩 그쳐가지고 괜찮은데 바람이 완전 지금 옆바람으로 치다 보니까 아, 힘드네요. 대상어종이 감성돔만 나와준다면 뭐 괜찮습니다. 잡을 수만 있다면. 바람 따위는 뭐. 와, 와, 방금 콕. 와, 이거 언제 다 빠졌대. 환장하겠다. 와. 일단 개불이 아, 막 이렇게 막 씹혀서 올라왔어요. 지금 뭔가가 있긴 있습니다. 와, 추워요, 추워. 바람 때문에 추워요. 가자. 기가 막히네. 소맥에다가 이렇게 쌈무에. 원투는 이 맛입니다. 원투는. 이거 찌낚시랑 루어낚시는 이렇게 못해요. 아,
어, 진짜 맛있어.
맛있다. 용치를 부산에서는 술뱅이라 그러대. 술뱅이.
어, 그것도 막 지역 방언 다 있.
어, 들었어?
어, 어.
술뱅이란 말? 나는 그래서 맨 처음에 사람이 그 지금 좀 뭐 나오니까가 술뱅이 잔뜩 나와요 그러길래 나는 쏨뱅이라고 그러는 줄 알았어. 그거를 쏨뱅이가 많이 나온다고 <laughs> 그렇게 들어가지고
그래서 어, 쏨뱅이는 뭐 맛있죠.
아 그래. 그래서 어 쏨뱅이면 괜찮은데? 근데 정말 용치만 존나 나오잖아. <laughs> 그래서 내가 아씨 용치밖에 안 나오는데 쏨뱅이가 어디 나와요 그랬더니 쏨뱅이 아니고 술뱅이. 그래. 용, 용치가 술뱅이에요 그랬더니 응, 용치가 술뱅이래. 농어 새끼들 보고 까치매기.
아, 그건 처음 들어봐요.
부산에서는 농어 작은 애들 보고 까치매기라고 그러거든. 한 삼 자 정도까지는 한 까치매기라고 그래.
그리고 전갱이 뭐 메가리, 어, 그건 많이 들어봤잖아.
네, 메가리. 네.
농어는 근데 이제 한, 한을 다 풀었기 때문에 형이 작년에 농어 최고 기록 세우고 끝냈거든.
어.
일 미터 삼.
와, 겁나 크네요.
음, 농어 일 미터 삼.
<laughs>
원투로 잡았어. 어, 그거 딱 세우고서 이제 농어는 이제 더 이상 안 해도 된다.
네, 놀아. 음.
한을 다 풀었다. 요 더 이상은 이제 힘들다.
네.
와, 이게 감성돔 같은 건 입질도 아니야. 농어에 비하면 진짜.
농어는 그냥 별지랄 다 하잖아요.
어, 이, 이게 막, 이 감는데 드랙을 다 잠가놨는데도 <laughs> 드랙이 나가. 드랙을 나는 분이 다 잠가놨거든? 다 잠가놨는데도 드랙이 나가 계속. 감으면서 드랙이 같이 나가 그냥. 안 감겨. 한참 진짜 한 그 일 미터 삼짜리 잡을 때 한 이십 분 싸웠어.
음.
걔랑 한 이십 분 싸웠어. 목줄을 카본 십 호 썼거든 그때.
네.
카본 십 회 세이코 이십이 호로 잡았단 말이야.
네.
근데 하, 마지막에 이제 힘싸움에서 이제 내가 나도 씨발 힘 다 빠졌고 막 죽겠는 거라.
<laughs>
근데 이제 물에 얘가 이제 힘 다 빠지니까 지 하면 물에 딱 뜨대. 물에 둥 떴는데 밤이었단 말이야. 허연 게 뭐가 깐난쟁이 같아.
음.
애가 하나 물 위에 둥 뜨대. 깜짝 놀랐다. 진짜 애인 줄 알았어. 애기인 줄 알았어. 애기.
막, 막 옆, 옆방도 막 이만할 거 아니에요.
어! 이만한 게 이만한 게 몇 방도 잃은 게 둥 뜨는 거야. 야, 씨, 이거 뭐냐고 깜짝 놀랐어.
와.
들어보면 못해. 질질질 끌고 나. 이게 여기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그쵸, 그건 못하죠.
평평하게. 석축이 아니니까 물로 그냥 질질질 끌고 나오는 거야.
네.
그냥 질질질질. 근데 그 나오면서도 막 털어 제끼는데, 비늘 털이 한다고 털어 제끼는데, 와,
한 번 움직일 때마다 막 엄청 날 거 아니에요.
막 겁나더라. 조금 무섭더라. 따끈한 국물 하나 먹고 푹 자자.
네.
아이고 좋다.
어. 음, 뭐 굽자마자 기절할 것 같아. <laughs>
좋다. 어, 지금 이제 열두 시 정도가 다 됐는데요. 음, 입질도 전혀 없고, 어, 그래서 일단은 차에 가서 좀 쉬다가 아침에 이제 해 뜨기 전에 좀 나와가지고 세팅하고 아침 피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뵙겠습니다. 밤새 입 돌아가는 줄 알았습니다. 와, 새벽에 너무 추워가지고 좀 한잠 푹 자고 일어났더니 아, 개운하고 아주 좋네요. 빨리 준비해가지고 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힘들다. 자, 울진에서의 낚시는 오늘 아쉽지만 여기서 조금 정리를 하고, 어, 이 미끼가 좀 상당히 많이 남아 있거든요. 일단 지금 바람도 너무 심하고 그래서 아, 조금 힘드네요. 일단 정리하고 부산으로 먼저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다시 오고 싶어요. 일단은 뭐 입질도 못 받고 꽝은 쳤지만 다시 오고 싶은 이유가 어, 여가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차를 지금 아까 저희가 낚시하러 들어갔던 데가 요 데크 입구거든요. 요 데크 입구인데 차를 이렇게 요쪽에 대시거나 아니면 여기 대시거나, 여기 주차장도 있고 저 앞에도 크게 주차장이 있어요. 이런 식이고 데크에서 나오면은 바로 화장실이, 공중 화장실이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 네. 공중 화장실 이렇게 크게 있고, 그리고 좌측에 보면은 여기 지금 뭐 매점이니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문은 안 열고 있거든요, 이런 거는. 근데 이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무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인으로. 무인 간이 매점이 이렇게 있고, 자, 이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커피 뽑아 먹을 수 있는 거 있고, 이런 식으로 자판기, 자판기 뭐 과자나 음료수 같은 거, 그리고 여기 라면, 짜장면 이렇게 해서 이 안에서 먹어도 되고, 안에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안에서 먹어도 되고, 아니면 바깥에서 저처럼 먹고 쓰레기는 이제 여기 가져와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음료수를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차에서 카드를 안 갖고 왔네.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래서 여기가 어 일단은 오늘 제가 꽝은 쳤지만 여기가 원래 평소에는 감성돔이 좀 제법 나오는 포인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현지에 있는 동생이 또 같이 나왔던 포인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믿을 만한 포인트긴 한데 뭐 어쩌겠습니까. 원투팔사 왔다고 소문 나면은 고기들 다 도망가는 거 뭐 하루 이틀 아니잖아요. 예, 뭐 이제는 그러려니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포인트는 나중에라도 또 한번 와보고 싶은 포인트이긴 합니다. 근데 지금 바람이 너무 심하게 터져버렸고, 예, 뭐 너울도 지금 제가 이제 라인 자체가 합사인데 너울 파도가 너무 심해졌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낚시를 더 진행할 수가 없어서 일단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고 부산으로 가겠습니다. 아, 세 시간 반을 달려서 부산에 도착을 했는데 비가 많이 내립니다. 용왕님이 아무래도 저를 버리신 것 같습니다. 아, 도저히 낚시가 안 될 것 같아요. 무리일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아, 울진. 아, 울진이 나를 배신할 줄은 몰랐네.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